톱스타 차승원 씨가 최근 자신의 가정사와 관련해 드러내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세상에 털어놔야 했습니다. 차승원 씨 아들의 친부라고 주장한 한 남성이 차승원 씨 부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서부터인데요. 과연 차승원 씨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스포츠동아 윤현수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최근에 차승원 씨의 아들인 차노아 씨의 친부라고 주장하는 한 남성이요.
네.
이 차승원 씨 부부를 상대로 소를 제기했었어요.
그렇습니다. 해당 남성이 차승원 씨 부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은 지난 7월의 일이었습니다.
네.
차승원 씨의 아들 노아 씨의 그 친아버지라고 주장하는 한 남성이 지난 7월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차승원 씨 부부를 상대로 1억 원을 요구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것인데요. 이 남성은 차승원 씨가 그 아들의 친부 행세를 함으로써 자신의 명예가 훼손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배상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 남성은 차승원 씨가 노아 씨의 친아버지가 아닌데도 방송 프로그램 등에 출연을 해서 마치 친아버지인 것처럼 말을 했다. 그래서 자신의 명예가 훼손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차승원의 부인 이모 씨가 쓴 책을 통해서도 자신에게 정신적인 고통을 안겨줬다. 이런 주장을 내놨습니다.
예, 지난 7월에 소를 제기했으면요.
네,
상당히 좀 시간이 흘러서 세간에 알려지게 된 건데요.
그렇습니다.
이 해당 남성이 최근에 자신이 제기한 소송을 좀 취하하는 소취하서를 제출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7월 7일에 그 법무대리인을 통해서 자신이 제기한 소송의 그 취하서를 법원에 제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지 3개월 만인데요. 따라서 이번 소송은 그 차승원 씨 쪽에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일단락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런데 이번 소송이 상당히 조금 의문점들이 많습니다.
네.
이런 소송이 성립될 수 있는 것이긴 한가? 이 부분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예, 법조계에서는 상당히 이례적인 소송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존재를 드러내지 않았던 남성이 그 오랜 시간 아이를 키운 부모에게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친아버지라고 주장하고 또 거기에다가 그것 때문에 명예훼손을 당했다면서 소송을 제기한 사례 자체가 상당히 드물다 이런 것인데요. 명예훼손과 관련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성립되거나 또는 소를 제기한 사람이 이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선 명예가 훼손된 사실이 확실하게 입증이 돼야 합니다.
네.
또 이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한 사실까지 존재를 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법조계에서는 이번 소송을 제기한 사람이 누구인지조차 일반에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유명인이 아닌 상황이고 또 명예훼손을 당했다고 법원이 얼마나 인정해 줄지 상당한 의구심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한 변호사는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당 남성이 그 차승원 씨가 친아버지인 것처럼 행동을 했다고 해서 그 남성의 명예가 훼손됐다고 주장을 하지만 형법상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이 남성의 명예가 훼손됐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영화 같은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네. 네.
어쨌든 해당 남성이 소를 취하했다 하더라도 차승원 씨는 이 차노아 씨의 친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세상에 밝혀야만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차승원 씨는 소속사인 YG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 자신의 입장 그리고 힘겨운 그런 심경을 밝혀야 했는데요.
네.
여러 가지 심경이 복잡한 듯 보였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에 대한 사랑 또 미래에 대한 다짐을 담은 그런 보도자료를 내놨습니다. 아들의 친아버지라고 주장하는 남성이 소송을 제기한 사실이 세상에 알려진 뒤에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뒤에 입장을 밝혔는데요. 차승원 씨는 부인 이모 씨와 22년 전 결혼을 하면서 당시 부인과 이혼한 전 남편 사이에 태어난 3살배기 아들도 함께 한 가족이 됐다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이어서 자신의 아들을 마음으로 낳았다, 그렇게 믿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드라마 쿠데타에서도 강력계 형사고 팀장이고요. 또 고유 역시 강력계 형사인데
지금도 그때 당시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또 차승원 씨가 이번 일로 인해서 자신의 가족들이 받게 될 상처에 대해서 매우 마음 아파하고 있고 그럼에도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끝까지 가족을 지켜나갈 것임을 전해왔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드라마에서 하는 어떤 강력계 형사의 모습은 굉장히 와일드하고 감춰져 있는 내면의 어떤 세계 이런 거에 어떤 초점을 맞춰졌기 때문에 다른 인물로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단지 강력계 형사라는 어떤 그런 공통분모가 있지
이를 통해서 차승원 씨는 지난 22년 동안 애지중지 키워왔던 아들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살아갈 그런 가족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예, 잠시 전에 전해드렸었는데요.
네.
차승원 씨 처가 식구들께서 이제 힘들지만 좀 심경을 털어놔 주셨습니다.
네.
차승원 씨 소는 취하가 됐지만 그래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번 상황이 세상에 알려진 뒤에 차승원 씨와 어렵게 통화를 해봤는데요.
또
차승원 씨는 애써 그 담담함을 놓치지 않으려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팀장이고요. 또 고유 역시 강력계 형사인데
오히려 자신보다 자신의 아들에 대한 걱정이 더 많은, 그래서 세상의 모든 평범한 아버지들과 다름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드라마에서 하는 어떤 강력계 형사의 굉장히 와일드하고 감춰져 있는 내면의 어떤 세계 이런 거에 어떤 초점을 맞춰졌기 때문에 다른 인물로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차승원 씨는 잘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에게 닥친 또는 자기 자식 가족에게 닥친 여러 가지 상황을 담담하게 견뎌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단지 강력계 형사라는 어떤 그런 공통분모가 있지.
차승원 씨는 또 평소대로 잘 지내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걱정할 만한 일이 아니니까 정말 아무 일도 아니다. 또 신경 쓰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말을 듣는 사람을 안심시키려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 차승원 씨 그동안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들에 대한 이런 극진한 사랑을 드러낸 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주변에서는요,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차승원 씨 가족의 일상 등을 전하면서 이 가족애가 참 돈독하다 이런 사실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차승원 씨는 그동안 그 자신의 아들이 불편해하는 여러 가지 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가급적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좋은 아버지로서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그건 아버지로서 아들에 대한 사랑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이유였는데요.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이렇게 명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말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네.
최근 한 언론사의 기자가 SNS상에 올린 글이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이 기자의 아버지가 한때 차승원 씨가 살고 있던 그 아파트의 경비원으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당시에 그 기자의 아버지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적은 것이었는데, 이 글은 그 차승원 씨가 우리네 평범한 이웃들 그리고 세상에 많은 또 평범한 그런 아버지로서 친절하고 또 소박한 그런 모습을 갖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줬습니다. 일각에서는 연예인이 과연 공인의 범죄에 해당하느냐, 그 여부를 떠나서 사생활과 관련한 무차별적인 보도가 과연 정당한 것이냐를 두고 새롭게 또 새삼스럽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스타의 사생활과 관련한 보도가 사회 공익적인 문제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따져본다면 아마도 그 해답은 분명할 것 같고요. 부디 차승원 씨 그리고 그의 가족이 그동안 그 행복한 일상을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예, 친부 관련 소송은 매듭지어졌지만 차승원 씨 가족의 상처는 고스란히 남게 됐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하듯 이 시련을 잘 극복하고 행복한 가정 계속해서 꾸려나갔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동아 윤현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